생긴 건 김 같아요. 중국간식 라티아오 특집 삼 탄. 첫 번째, 콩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생겼어요. 음, 와, 바삭한 콩이랑 만나서 되게 고소하고 맛있다. 두 번째, 이렇게 생겼어요. 음, 매콤한 양념치킨 맛 나요. 세 번째, 짜잔. 아, 음, 식감이 너무 좋고 맛있다. 네 번째, 접어먹는 거 아닌가? 짜잔. 한 입에 먹는다. 음, 매콤달콤 맛있다. 마지막, 생긴 건 김 같아요. 우와, 아, 우와, 우와. 해조류 맛 나는데 기분 나빠서 못 먹겠다. 오, 검은색 라티아오. 라티아오 수. 새로운 라티아오들 먹어볼게요. 첫 번째, 짜잔. 음, 어, 매콤한 치토스 맛. 두 번째, 지포같이 생겼네. 음, 우와, 식감도 지포 같고 고소하고 맛있다. 세 번째, 진미채같이 생겼다. 음, 살짝 달달하고 맛있다. 네 번째, 어, 이거 좀 특이하게 생겼네. 이렇게 건두부같이 생겼어요. 음, 맛은 있는데 살짝 질기다. 마지막, 아, 이 검은색 라티아오는 뭐지? 안 좋은 추억이 떠오른다. 오, 검은색 라티아오. 음? 음! 오, 의외로 이거 맛있네. 신상 중국 간식. 제일 먼저 이 가재 그려져 있는 놈들. 가재맛 마라 곤약. 가재맛이 정말 날지. 자, 생긴 건 설곤약이네. 음? 맛은 있는데 가재맛은 모르겠는데? 두 번째, 가재맛 마늘 곤약. 킁캉킁캉. 마늘 향이 좀 난다. 오, 마늘 맛이 나가지고 한국인한테 딱이야. 가재맛은 또 모르겠다. 가재맛 설곤약. 신상이야, 신상. 이렇게 생겼어요. 음, 알싸하고 맛있다. 세 개 중에 맛은 제일 있어요. 가재 맛은. 다음은 털보 사형제. 빨간색 먼저. 이렇게 생겼어요. 이거 진구도주안인가 보다. 음, 음 그냥 마라맛. 주황색. 음, 뭔가 좀 더 고소한 느낌? 다음은 초록색. 음, 아, 이건 상고추 맛이 많이 난다. 마지막으로 보라색. 음, 이건 맛이 좀 약하다. 더 새로운 걸로 돌아온다. 새로운 중국 간식. 첫 번째, 라티아오인가 이거? 되게 얇고 길게 생겼어요. 음, 식감도 좋고 맛도 좋고. 마라곤약 궁금하네. 설곤약이네. 음, 마라 맛이 은은한 게 맛있는데? 향나곤약 조금 더 빨간 것 같은데? 음, 비슷한데 향나가 좀 더 맛있다. 핑크색 밴댕이 생선들 이렇게 들어있어요. 음, 멸치볶음보다 좀 더 고소하고 매콤한 맛.